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의 토크는 잘 다니는 회사에 그만뒀을 경우 뭘 해야하는지 토크를 진행해 봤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나이가 사십이고 어, 하루아침에 백수가 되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어, 적응이 많이 돼서 계약직을 많이 다니다 보니 적응이 많이 돼서 일월 일일부터 회사에 안 다니게 되었지만 어, 우선 워크넷, 잡코리아, 시설잡, 사람인 구직활동에 있어서 이력서를 수정하고 구직 신청을 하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귀찮아서 그런지 예전에 올린 이력서를 그냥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일자, 일자리 조건이 안 되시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정해서 구직 신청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 이제 계약 만료로 이제 나와서 실업급여를 신청하게 되는데요. 이 부분도 다음 주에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직 확인서를 전에 있던 직장에서 받, 받아야지만 실업급여가 신청이 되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토크 영상을 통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저처럼 이제 계약 만료로 나오고, 어, 실업급여를 신청해야 하는데요. 어, 실업급여 대상이시면은, 어, 실업급여 대상이시면은 여유 있게 한 달 정도 쉬면서 여행도 다니고 뭐 이것저것 뭐 공부도 하고 취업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시, 취업을 빨리 하게 되면은 실업급여 신청하게 되고 나서 취업을 빨리 하게 되면은 조기 취업 수당을 받을 수 있고요. 예를 들어 개인 사정이라든지 자발적 퇴사를 하게 되면은 계약직이든 정규직이든 어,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빨리 이직 신청을 하셔서 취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 이력서를 보고 이제 면접이 자주 오는 편인데요. 면접을 보게 되더라도 건물을 네이버로 검색하여 어, 무슨 구조인지 사진을 보게 되는데요. 거리도 중요시 여깁니다. 집에서 일터까지, 회사 일터까지 한 시간이 넘게 되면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왕이면은 정규직으로 선택해서, 어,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 계약직은 일 년마다 이제 계약을 해야 되고 그만둬야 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으니 뭐 예를 들어서 기간이, 기간이 정한 십이 개월 표시가 뜨는 곳은 웬만하면은 추천드리진 않고요. 어, 정급하시면은 추천할 만한, 할, 추천해도 됩니다. 추천해도 되고요.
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다 계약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기간이 정함 십이 개월 다 계약직입니다. 급여가 이렇게 좋은 조건이다면은 지원은 하는 편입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계약직이든 급여가 좋고 하면은 지원을 합니다. 우선 집에서는 가까워야 합니다. 한, 어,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저처럼 이제 계약직 부분을 많이 다니게 되면은 일 년이 안 되고 입사를 하게 되는데 퇴직금이 증발해 버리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어, 회사가 일 년마다 바뀌기 때문에 기-, 퇴직금은 증발해 버립니다. 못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가는 용역회사나 정규직, 돈이 적더라도 입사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면접을 저도 두어 번 봤지만, 최근 들어 두어 번 봤지만 관리자급은 실력보다 관리자 직책이다 보니, 어, 직장 내에서 대인관계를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. 직원 관리에 대해 경험이 있는지를 많이 묻는 추세이고요. 외주업체를 많이 아, 알고 있는지 그런 것도 보는 것 같고, 직거리는 당연히 보는 것 같고요. 전 직장에서 왜 나왔는지 이런 걸 묻고요. 어, 급여에 대해서도 묻고, 어, 설명하고 이제, 이제 직장, 전 직장 내에서 무엇이 제일 힘들었는지 묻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러한 부분을 잘 터득하고 면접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바로 이제 취업을 할 생각이고요. 조기 취업 수당을 노려보려고 합니다. 우선 좋은 조건의 직장에 이직을 한다면 포기하고 갈 생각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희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업급여가 굉장히, 어, 급여가, 급여를, 아니, 돈을 많이 줍니다. 그리고 조기 취업수당도 직장 내에서 일 년 내내 근태 없이 잘 다니게 되면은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. 기존의 실업급여를 받은 금액에서 한 오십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그 금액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비록 보너스라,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 이제 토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